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라아빠입니다. 네, 오래 기다리셨죠? 샵급습입니다. It's 샵급습 타임. 네, 오랜만에 샵급습 할 생각하니까 저도 굉장히 들떠 있는데 오늘은 좀 거리가 있는 먼 지역으로 가볼 거예요. 제가 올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겠죠? 자, 오랜만에 샵급습 타임 저와 함께 가보시죠. 신난다. 저녁 6시 반경입니다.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드디어 나래게코 간판을 겨우 찾아서 주차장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대충 대충 주차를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샵 뒤편인 것 같은데 불빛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laughs> 좀 찾기가 힘들었습니다. 굉장히 좀 무서웠어요. 주차를 하고 나가 볼게요. 아, 샵 뒤편에 주차 공간이 있고 고양이들이 안내를 해줍니다. 네, 고양이들이 아주 토실토실하게 살이 쪄 있죠? <laughs> 밥을 잘 먹은 것 같아요. 이곳이 샵 뒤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쪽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는 좀 불이 밝게 불이 켜져 있는 것 같아요. 나래게코. 요게 좀 뒤에서 불이 들어와서 좀 보였으면 좋겠는데. 자, 드디어 샵 급습입니다. 아, 감독님이 고양이 때문에 안 따라오셔가지고 <laughs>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하죠. 여기 전실이 있어요. 전실. 드디어 들어갑니다. 사장님, 사장님, 누군가 나오죠? 아드님이 인사를 하고 있어요. 사장님 어디 갔어요? 사장님 없어요? 사장님이 안 계십니다. 아, 사장님이 안 계세요. 이건 샵급습 성공도 아니고 실패도 아닌 사장님이 연말 모임을 가셨다고 그래요. 30분 전에 출발을 하셨다고 그럽니다. 일산으로 지인분들하고 연말 모임을 하러 6시쯤에 샵을 나가시고 아드님이 지금 샵을 지키고 계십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실패할 수는 없으니까 샵을 좀 둘러보도록 하죠. 살아있는 아이들입니다 라는 안내문이 있는 걸로 봐서 이거 산 거 맞아요? 죽은 거 아니에요? 라는 질문이 또 행사장에서처럼 수없이 반복되고 있다는 얘기겠죠? 네, 여기는 노멀 미구분존입니다. 릴리 화이트와 노멀 미구분 아이들 이렇게 전시를 해 놓으셨고, 요렇게 빨간색 노란색 돔 형태의 은신처가 있어요. 이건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신기하네요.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시 규정에 맞게 대자 사이즈의 준성체와 성체들을 모아 놓으신 것 같아요. 유예기간이 꽤 있지만 그래도 미리 샵답게 전시 규정에 맞춰서 준비를 해 놓으신 모습입니다. 암수 구분이 없는데 빨간색인 걸로 봐서 암컷으로 추정이 되죠? 네. 바닥에는 전부 코코피트를 깔아 놓으셨는데 이제 겨울엔 추우니까 히터를 틀어놓으니까 습기가 빨리 메마르잖아요. 그래서 코코피트를 좀 습도 유지를 위해서 깔아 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이 적혀 있고 전부 암컷으로 보입니다. 예, 많이 올라왔다. 오, 얘도 이쁜데? 전부 암컷인 것 같죠? 파란색이 안 보이는데? 이쪽에는 아크릴 사육장들. 요거는 202020인 것 같죠? 살짝 열어볼까요? 타공이 이제 환기구멍이 옆면하고 뒷면에 다 되어 있고, 이렇게 쌓아 놓을 수 있게 되어 있는 것 같고, 분무구멍이 또 따로 있습니다. 오, 분무구멍 있는 아크릴 케이지는 또 처음 봤어요. 요거는 테라블록의 아크릴 사육장인 것 같고, 요거는 인형의 집처럼 예쁘게 꾸며진, <laughs> 네, 정말 인형을 키워야 될 것 같은 그런 아크릴 사육장들이 또 있어요. 저 요즘 다양한 형태로 나오니까 그건 또 소비자의 선택의 폭이 넓어진 것 같아서 그건 좀 환영할 만한 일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아래는 은신처고 위에는 놀이목 위에 올라가서 놀 수 있도록 일체형이죠. 요즘 일체형이 많이 나오는데 이런 거는 또 처음 보네요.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습니다. 괜찮은데요? 그리고 코지랩타일의 계란판 슈프. 슈프는 한방의 슈프군요. 그리고 여기는 아잔틱하고 릴리 아잔틱만 모아놓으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나래게코가 아잔틱 전문이기 때문에 아잔틱하고 릴리 아잔틱 아이들 많이 이쪽에 모아놓으신 것 같습니다. 베이비들 예쁜 애들이 참 많아요. 이렇게 소소 사육장에다가 이렇게 다 아크릴 뚜껑으로 해가지고 깔끔하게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여기 유로메스틱스가 있네요. 오. 유로메스틱스는 역시 모래가 잘 어울려요. 그리고 거북이. 거북이, 호스필드 육지 거북인데 키우는 방법이나 특징이 이렇게 프린트를 해 놓으셨습니다.
저렇게 안내문이 있으면은 아, 이 정도면 나도 키울 수 있겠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 참 좋을 것 같죠? 입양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일이, 일일이 설명을 안 해도 되니까 잘 해놓으셨네요. 아래는 렉사가 있는데 여기는 레게가 있나봐요. 핑핑이 미롬이 있고 다른 블랙나이트네요. 블랙나이트 quality 굉장히 좋습니다. 이 사이즈에 새까마면은 굉장히 quality 좋은 거거든요. 보통 크면서 이제 좀 노래지거나 색깔 빠지는 아이들이 있다고 하는데 그건 all black이네요. 역시 블랙을 좋아하는 사장님이라서 그런지. 아, 여기도 블랙나이트. 얘도 새까매요. 얘도 새까매. 와, 이쁘다. 저도 레오파드게코 갤럭시를 한 마리 pet으로 키우고 있는데 블랙나이트가 탐이 좀 나더라고요. 얘는 등에 좀 살짝 무늬가 나오기 시작하긴 하네요. 그래도 이름을 다 지어 놓았다는 것이 좀 특이하긴 합니다. 샵들은 보통 이름이 있는 데가 별로 없거든요. 아, 얘 잘생겼다. 잘생겼다. 멋있다. 와. 자, 예쁜 아이들 한번 선택해서 꺼내보도록 하죠. 이 아이는 릴리 아잔틱이죠? 네, 릴리 아잔틱인데 한번 꺼내서 보여주세요. 아드님이 참 일을 잘하십니다. 네. Dorsal도 깨끗하고 릴리 화이트, 예, 릴리 아잔틱. 예. 눈부터 화장한 것처럼 하얗게 되고 있죠. 얘는 아잔틱입니다. 아잔틱인데 원래 옆구리가 이렇게 올라오게 좀 아잔틱은 힘들거든요. 근데 얘는 좀 옆구리가 선명하게 무늬가 올라와 있어요. 아저씨 집에 갈래? 야, 너 괜찮다, 야. 옆구리 좋은데? 이 사이즈에 이 정도면 더 올라올 것 같은데? 위에 또 화이트 스팟이 있어요. 오, 괜찮은데? 사장님이 계셔야 이거 가격 네고를 하는데 <laughs> 아드님이 계셔가지고. 자, 다음 개체. 얘는 옆구리가 릴리 아잔틱인데 약간 파도처럼 특이한 형상으로 올라와 있어요. 뾰족뾰족하게. 신기하죠? 선명하게 뾰족뾰족하게 올라와 있어가지고. 아저씨한테 가려고? 아저씨 집에 갈 거야? 야, 얘는 고퀄입니다. 옆구리가 릴리 문양이 화이트가 많이 올라왔어요. 네. 요 사이즈 정도면은 이제 천공 보면은 좀 성별이 어느 정도 예측될 것 같긴 한데, 옆구리 좋은데요? 많이 올라왔는데?
네. 아, 아잔틱 전문답습니다. 아직 파업은 안 된 걸로 보이는데, 옆구리가 너무 인상적인데요? 너무 괜찮은데? 요런 아이면 차라리 수컷이면 좋을 것 같죠? 네. 수컷이 고퀄이면 또 좋으니까. 아드님이 연락을 하셔가지고 사장님이 도중에 차를 돌려갖고 40분을 다시 돌려갖고 오셨어요. 자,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나래게코 박상민입니다.
네.
네.
샵급습 왔는데 안 계셔갖고 섭섭할 뻔 했는데 아드님이랑 잘 찍긴 했거든요.
와, 진짜. 야, 진짜 이게 샵급습이 진짜 연락 안 하고 오시는 거 진짜 인정. 아, 저 오늘, 예.
다들 궁금해 하시는데,
오늘 뭐 알게 모르게 또 연말 또 약속이 있어가지고 아들 가게 박아놓고 저희끼리 이제 잠깐 나가는 과정에 아, 또 오셨다면서 어떻게 또 오셨는데 어떻게 제가 얼굴도 안 비치고 그럴 수는 없을 것 같아서 불이 나게 그냥 고속도로에서 진짜 돌려갖고 지금 40분 동안 걸려서 왔습니다.
촬영 끝나고 오겠다고 연락이 오셨는데 그냥 가라 그랬는데 굳이 또 오셨어요.
<laughs> 그래도.
예, 얼굴이 나오셔야 한다며.
<laughs>
그쵸, 마스코트니까요. 예, 예. 간단하게 안내를 좀 들어볼까요?
네. 저희 샵은 뭐 크레스티드게코 전문 샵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뭐 밖에 어떻게 찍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약간 자연 속에 같이 산 속에 묻혀있는 컨셉으로 <laughs> 낮과 밤이 공존하는 공간으로 컨셉을 잡고 지금 하고 있고요.
네네.
이쪽에는 이제 용품점, 이쪽은 노멀 릴리, 입문 개체부터 성체 개체, 확정종까지 이제 이쪽은 전체적으로 다 암컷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아, 전부 암컷이군요.
이쪽.
오.
네, 전부 다 암컷. 이쪽은 수컷존. 일단 소수로 전시는 하고요. 더 필요하거나 뭐 이런 개체들 원하시는 개체 있으면 제가 또 꺼내서 보여드리니까 지금 이거는 이제 단순 입문을 위한 DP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저 안에도 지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일단 또 청소가 네, 브리딩 룸으로 일단은 구성을 해놓고 이쪽은 일단 아잔틱 존, 네,
브리딩 룸이잖아요. 네. 다 찍었어요.
호스필드, 예, 육지고비 다 있고 여기 이것도 블라들도 다 찍었고, 네, 아유 참, 아, 미키, 네.
네. <laughs> 네, 찍었죠? 블랙나이트 찍었죠? 예, 그럼요. 니키 한번 꺼내봐 주시죠. 예. <laughs> GTX고 수컷이네요.
<laughs> 네.
아니, 아까 보니까 발색이 이뻐가지고, 예.
지금 올라왔네요. 맨날 발색 잘 안 보여주는 아이인데, 그거
이뻐요. 오, 이거 몇 개월 정도 된 거예요?
지금 8개월 됐습니다.
8개월이요?
네네.
근데 크게 크겠는데, 그러면?
그래요. 제가 또 뭐 그냥 이런 그립감을 제가 무시할 수 없어서 이 그립감에 빠져가지고 리키는 항상 한 쌍으로 항상.
그쵸, 그쵸. 순해요?
네, 많이 순합니다. 한 번도 없습니다.
물린 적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네, 전에 키우던 개체한테는 물려본 적이 있는데, 네, 걔는 성체돼서 이제 떠났고.
오. 너 어떻게 아저씨 집 갈래? 크리스마스인데 아빠가 선물로 준대.
아.
<laughs> 이제까지 들어보지 못한 소리가 나왔어요.
<laughs>
얘 분양가 얼마예요? 분양가 안 써있네?
예, 분양가는 안 써 있는데 뭐 싸게 드립니다. <laughs>
아니 진짜 손님이 와서 물어보시면, 예, 공부할 수 있어요.
손님이 오시면은 물어보시면은 뭐 한 60선에서 네, 해결합니다.
그래요.
네.
오.
나쁘지 않죠?
네, 이쁜데요?
네, 퀄리티 대비로.
예, 핑크색도 은은히 돌고 있고.
네. 파업 조금 더 했을 때는 조금 더 붉은빛이, 핑크빛이 훨씬 더 돌았던 것 같아요.
괜찮아요. 제가 욕심날 정도로 괜찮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아, 네, 다음 개체.
다음 개체도 한번 보여주시죠.
네요.
오, 얘는 또 패턴이 달라요. 오,
네, 패턴 다르고. 얘도 핑크 스팟이 확실하게, 근데 좀 하이 컬러에 가까운 핑크 스팟이었던 것 같아요.
얘는 좀 발색이 밝아요.
네, 밝은 계통입니다.
오, 얘도 또 얘만 매력이 확실히 있네요.
네.
오, 이야. <laughs> 귀여워.
<laughs>
얘 좀 보여주시죠. 얘 아까 못 본 것 같은데?
네. 시간이 지금 조금 지나서 지금 다 논파 상태라 제가 보통 이제 1시쯤에 물을 다 뿌리는데 지금 저녁이잖아요.
감안해서 보시면 되죠.
네, 가만히서 보시면 되겠지만, 네, 그렇죠.
예. 항상 파업 상태일 수는 없으니까요. 예.
근데 Lily White 치고는 발색이 굉장히 쨍하게 양쪽으로 대비되어 있는 아이고요.
예.
Pinstripe 타입에서 나온 아이로요. 기본적으로 월까지 두툼하게 전체적으로 다 잡아놓고 있습니다.
아, 손이 크니까 애가 유독 작아 보여요.
그렇죠. <laughs> 저보다 손 큰 사람 많이 보지는 못했어서 저도.
예. <laughs>
<laughs> 네.
굉장히 활발한 아이네요. 이쪽에 이제 브리딩하는 개체들만 모아놓은 곳인데, 이제 손님들은 안 들어오시는 브리딩 개체들이 있는 공간입니다. 성체들이 굉장히 많아요. 몇 마리 정도 있는 거예요?
성체 알 낳고 있는 친구만 한 300마리 있고요.
어이구야.
나머지 이제 저희는 2년 넘어가면 그때부터 이제 또 로테이션을 돌리는 편입니다.
얘네는 뭐예요?
전체적으로 이제 het axanthic, 예, 전부 het이고요.
전부 햇이에요? 맙소사.
밑에는 이제 그 성별
나온 애들?
나올까 말까 한 애들 일단 구분 1차적으로 해놓고 필요하신 이제 개체들이 있으면 바로 꺼내 볼 수 있게 이제 준비해 놓은 존이고요. 이쪽 뒤쪽은 이제 해초초.
아, 해초초가 있어요, 또?
예, 이 뒤쪽은 또 해초초 존으로 이제.
이게 전부 해초초라고요?
네.
아, 뭐야, 이 사람 부자였네. 어우, 맙소사. 카운터 쪽인데 유독 눈에 띄는 게 있죠. 예, 플라 엑조틱에서 만든 시계가 있는데 이게 국내에 딱 두 개밖에 없는 겁니다. 남게코하고 나르게코에만 있어요.
자, 여기까지 나래게코 샵급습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완벽한 성공이 됐네요. 돌아오셔가지고. 예.
진짜 샵급습, 정말 샵급습 맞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께 하실 말씀 있으시다면요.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 플라아빠 영상을 보고 찾아와 주신 분들께는 제가 개체 가격 20% 빼드리겠습니다.
네.
많이 찾아주세요.
아잔틱도요?
아잔틱도 플러스 해드리겠습니다.
자, 공식 질문인데 나래게코에게 플라아빠란?
네. 나래게코에게 플라아빠란 친형 같은 존재입니다.
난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형님만 그렇게 생각하세요.
<laughs>
<laughs>
여기까지 샵급습이었습니다. 나래게코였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풀빠.
감사합니다.
내 이름 돼? 여기 오면?
네.